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안티로입니다. 자, 십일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. 또 십일월 달에 또 마지막 토요일이네요. 벌써 또 십일월도 이렇게 또 갑니다, 여러분들. 하, 진짜 시간 빠릅니다. 뭐 주식 점검하고 난 뒤로 시간이 더 빠른 것 같아요. 자, 일부 국내 주식부터 한번 또 점검해 보겠습니다. 자, 삼성전자 우선주 일억 장기투자 프로젝트 이제 오십일 주차입니다. 자, 삼성전자 우선주 천사백구십삼 주 그대로고요. 평균 매가 칠만 천팔백삼 원, 현재가 육만 육천칠백 원으로 마감했습니다. 수익률이 마이너스 칠 점 일 퍼센트네요. 어, 조금 올랐습니다. 지난번에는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였죠. 칠 점 팔 퍼센트에서 칠 점 일 퍼센트로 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. 어, 종가도 지난번에는 육만 육천이백 원, 이번 주는 육만 육천칠백 원, 한 오백 원 정도 올라가지고 마감했네요. 어, 삼전호는, 어, 이번 주는 좀 약간 그 특별한 일이 있었죠. 월요일입니까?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어요. 오 퍼센트. 이 상승률이 이제 오 퍼센트까지는 안 되는데, 삼성전자 우선주는, 삼성전자는 오 퍼센트 넘었고 우선주는 오 퍼센트 살짝 못되게 올랐죠. 거의 오 퍼센트까지. 야, 이거 삼성전자가 보통 삼 퍼센트 오르면은 거의 상한가 쳤다 그러잖아요. 다른 주식들 막 삼십 퍼센트 오르는 거다. 근데 야, 삼성전자가 오 퍼센트가 오른 그런 적이 있었습니까? 언제? 역대? 야, 신기한 걸 봤습니다. 뭐 떨어지는 건 봤어요. 떨어지는 건 작년 삼월에 뭐 이렇게 코로나 그 시국 한참 막 심하게 왔을 때 막 하루 오 퍼센트 넘게 떨어지고 그런 건 봤는데, 야, 상승이, 상승이 오 퍼센트까지 올랐다는 게 엄청났었는데, 음, 주중에 다시 다 반납하네요. 이 오 일 중에 월요일 하루 오르고 사 일 동안 계속 떨어져 버립니다. 그때부터 좀 오를 줄 알았는데 <laughs> 하룻밤에 끔으로 이 끝났습니다. 이 상승이. 그래도 뭐 지난주보다는 올랐으니까요. 이제 좀 조금씩 가는 거죠. 뭐, 뭐 급하게 생각해봐야 뭐 될 게 있습니까? <laughs> 자, 다음 타이거 소프트웨어 육백일 주 평균 매가 만 육천육백이십오 원, 현재가 만 칠천사백육십 원으로 이번 주 마감했습니다. 수익률은 오 점 공이 퍼센트네요. 이 소프트웨어는 어우, 이번 주 많이 떨어졌네요. 지난번에는 구 점 구오 퍼센트, 거의 수익률 십 퍼센트였는데 지금 오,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야, 거의 한 사 퍼센트 이상? 사 점 구 퍼센트 정도 떨어졌네. 사 점 구 퍼센트. 야, 이거 많이 떨어져. 소프트, 이 이티에프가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겁니다. 오호, 이분이 좀 안 좋았네요. 자, 다음 이차전지산업 사백이십칠 주 평균 매입가 이만 삼천사백오 원, 현재가 이만 삼천팔백삼십 원으로 마감해가지고 수익률이 일 점 팔일 퍼센트. 이차전지도 지금 아, 뭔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그 느낌이에요. 뭐 떨어지다가 또 올라가겠지만은 하여튼 뭐 요 사이는 좀 떨어지는 분위기입니다. 수익률이 지난번에 사 점 일 퍼센트에서 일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졌네요. 종가도 지난번에 이만 사천삼백육십오 원, 이만 사천 원대였는데 이만 삼천팔백 원대로 지금 떨어졌네요. 이차전지도 지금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반도체 탑텐 잔고 천백십사 주 평균 매입가 구천삼십삼 원, 현재가 구천삼백십오 원으로 구천삼백십오 원, 수익률은 삼 점 일일 퍼센트네요. 음, 삼성전자 우선주하고 반도체 이티에프는 조금 올랐습니다. 이 반도체 탑텐이 지난번에 이 점 팔삼 퍼센트, 이 점 팔삼에서 삼 점 일일로 뭐 월요일날 뭐 삼성전자나 삼성전자 우선주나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이 반도체 쪽이 다 조금 많이 올라가지고 그때 올라나서 주중에 계속 빠지긴 했는데 오른 거보다는 그래도 좀 덜 빠져가지고 조금 올랐네요. 이 점 팔삼에서 삼 점 일일로 조금 올랐습니다. 종가도 지난번에는 구천이백구십 원이었는데 구천삼백십오 원. 평균적으로 종합적으로는 마이너스 사 점 팔이 퍼센트네요. 마이너스 사 점 팔이 퍼센트. 어, 지난번에는 마이너스 사 점 팔육 퍼센트, 사 점 팔육 퍼센트. 거의 뭐 영 점 영사 퍼센트 정도? 영 점 영사 퍼센트 정도 그런 거 거의 뭐 거의 횡보인데요. 이 정도면 거의 횡보인데 그래도 뭐 안 떨어진 게 어딥니까? <laughs> 뭐 이 금액적으로는 비슷합니다. 이 지난번이나 이번 주나 거의 대동소이하고요. 몇십만 원 차이니까 뭐 일단 뭐 거의 횡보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반도체만 조금씩 오르고 소프트웨어, 이차전지 산업은 다 조금씩 떨어졌다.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음, 지금 살짝 고민하고 있는 게 제가 이번 주도 그렇고 지난주도 그렇고 계속 지금 약간 삼성, 내가 닦아버리고 삼성전자 우선주하고 반도체 이티에프하고 약간 조금 상승률 같은 걸 좀 비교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오를 때, 오를 때 삼성전자우 개별주가 좀 더 오르는지 반도체가 조금 더 오르는지, 네, 빠질 때도, 빠질 때도 이게 빠지는 폭이 큰지 이게 빠지는 폭이 큰지 조금 비교하고 있는데, 아직까지는 지금까지 본 걸로는 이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. 올라갈 때 좀 더 오르고 빠질 때 조금 덜 빠지고 그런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살짝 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걸 좀 이리 옮길까, 변경, 종목을 좀 변경할까 어쩔까. 뭐 어차피 여기서 이, 이 반도체 탑텐에도 이 삼성전자 보통주가 이십삼 퍼센트 정도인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인가 하여튼 뭐 비중이 크게 있습니다. 거의 가장 크게 있다고 봐야 돼요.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보니까 뭐 <clears throat> 이걸 빼고 이리 간다고 해도 뭐 삼전을 버리는 건 아니다는 거 <laughs> 일단 그렇게 좀 생각은 해보고 있습니다. 조금. 자, 그러면 이렇게 일부 국내 주식 마치고 이제 이 부 해외 주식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재미삼아 보는 잔잔바리 미국 주식 미니스탁 사십사 주차네요. 사십사 주차인데 조금 그 변경이 있습니다, 여러분. 변경이 제가 지난번에 한번 언급은 했었는데, 엔비디아 수익률이 많이 줄었죠. 십이 퍼센트. 지난번에 백이십오 퍼센트였는데, 이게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, 이 수익난 부분들, 이 익절 구간만 다 안 빼고 뭐 천 원, 천 원, 예를 들어서 오천 원, 뭐 천사백 원, 삼천 원, 아니 천사백 원, 뭐 천 원, 삼천 원, 뭐 사천 원, 삼천 원 이렇게 조금 익절된 부분만 쭉 지난주에 익절된 부분만 빼가지고 엔비디아에 추가로 더 샀습니다. 지금 사만 팔천 원 됐죠. 오늘 만 원씩 돼 있었는데 삼만 팔천 원 정도 되더라고. 삼만 팔천 원 정도 이익금을 빼니까. 그래갖고 삼만 팔천 원 정도를 그대로 엔비디아를 더 샀습니다. 이 월요일날 이 이득분을 빼고 화요일날 제가 샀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전체 수익률이나 이런 게 조금 변경이 됐다. 일단 그걸 참고를 하시고요. 자, 전체 수익률은 플러스 십팔 점 이팔 퍼센트네요. 십팔 점 이팔 퍼센트. 이게 이제 비교는 안 되죠. 지난번하고 이 엔비디아가 바뀌었기 때문에. 뭐 참고적으로 지난번에 삼십팔 점 구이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십팔 퍼센트. 이제 금액으로 이제 수익률로는 비교가 안 되니까 이 전체 금액으로 보자면은 지난번에는 십사만 사천구백이십 원이었습니다. 십사만 구백이십 원이었는데 지금은 십사만 이천팔백칠십삼 원, 거의 한 이천 원 정도? 이천 원 정도 빠진 것 같아요. 지금 쭉 괜찮았어요. 미국 주식은 쭉 괜찮하다가 어저께, 어저께 뭐 또 뉴 델타 변이, 야, 델타 변이도 아니고 이제 또 거기서 또 새로운 뉴 델타 변이 뭐 코로나가 또 이 뭐 아프리카발 뭐 또 유럽에 또 많이 퍼졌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영향으로 어제 조금 그 증시가 미국이 폭락했다고 하는데, 어, 월요일날 국내장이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합니다. <laughs> 자, 일단 한번 개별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테슬라. 엔비디아가 빠지니까 테슬라가 일 등 올라왔네요. 자, 오십육 점 육육 퍼센트. 테슬라 지금 다 빠졌어요. 이 거의 전체가 어젯밤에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일주일 동안 오르던 게 거의 다 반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테슬라가 지난주에 육십삼 점 삼구에서 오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육십삼 퍼센트대에서 오십육 퍼센트대로 많이 빠졌죠. 자, 그 다음에 알파벳 A주 구글 사십구 점 칠일 퍼센트. 구글이 지난번에 오십오 점 오구, 오십오 퍼센트대에서 사십구 퍼센트대도 얘도 떨어졌습니다. 어저께 하여튼 많이 떨어졌어요. 자, 그 다음 마이크로소프트 사십칠 점 일칠 퍼센트. 마이크로소프트가 지난번에 오십일 점 구구, 오십일 점 구구에서 사십칠 퍼센트대로 얘도 떨어졌습니다. 자, 큐큐큐 지수로 한번 봐야죠. 나스닥 백 지수 십오 점 팔이 퍼센트. 큐큐큐가 지난번에 십팔 점 육구, 십팔 퍼센트대에서 일주일 새 십오 퍼센트대로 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. 이것도 아마 어제 좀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. 일 퍼센트 넘게. 자, 엔비디아는 지금 십이 점 일삼 퍼센트. 지난주는 이제 백이십오 점 이육, 백이십오 퍼센트대인데, 처음에 엔비디아를 이 화요일 날 삼만 팔천 원 정도 이 불타기를 했을 때 십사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. 십사 퍼센트 정도 됐었는데, 십사 퍼센트 정도 됐었는데, 이게 그저께까지 십육 퍼센트까지 올랐었어요. 십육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 어제 떨어진 바람에 십이 퍼센트로 마감됐습니다. 얘도 떨어진 거죠. 자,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십일 점 팔칠 퍼센트. 에스앤피 오백이 지난번에 십삼 점 삼사 퍼센트였네요. 십삼 퍼센트대에서 십일 퍼센트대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떨어졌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반도체 이티에프 십일 점 사칠 퍼센트네요. 어, 반도체가 지난주에 십사 점 육오, 십사 퍼센트대에서 십일 퍼센트대로 얘도 떨어졌습니다. 아, 하나도 이번 주는 이 건진 게 없습니다. 미국 주식은. 자, 그 다음 리튬 배터리 십 점 이육 퍼센트. 리튬 배터리가 이거 얘는 그래도 조금 덜 떨어졌네요. 조금 경기를 덜 탔나 그래도.
리튬 배터리가 지난번에 십일 점 육일, 십일 퍼센트대에서 십 퍼센트대. 얘는 거의 그래도 조금 그래도 이 정도면 횡보했다고 봐도 되겠네요. 얘는 좀 그래도 낙폭이 좀 적었습니다. 자, 애플. 먹다 버린 사과 애플 구 점 구 퍼센트. 애플도 십일 점 육사에서 구 점 구 퍼센트로 얘도 떨어지고요. 자, 그 다음 미국 초대형 성장주 이티에프 삼 점 이일 퍼센트네요. 음, 초대형 성장주가 지난번에 오 점 구사, 오 점 구사에서 삼 점 이일로 얘도 떨어졌습니다. 이번 주는 아주 전부 다, 다 떨어졌네요. 근데 다 떨어진 게 이게, 음, 일주일 내내 안 좋았다기보다도 일주일 내내 괜찮았습니다. 좀 이제 그 추수감사절도 있고 그래갖고 하루 쉬고 그랬었는데 괜찮았다가 어제 블랙 프라이데이 겸 뉴 델타 변이 <laughs> 코로나 왔다는 그 소식 겸 겸사겸사 아주 쭉 그냥 일괄 다 빠져버렸습니다. 수익률도 조금 더 빠졌습니다. 이제 지난번하고 비교는 안 돼요. 엔비디아가 바뀌어가지고. 근데 수익금이 이천억 정도 빠졌으니까 대략 그 프로테이지는 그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뭐 미국도 뭐 이런 소식이 오면은 이렇게 와 또 급락을 하네요. 이런 큰 주식들도 또 급락을 합니다. 하지만 뭐, 뭐 작년 삼월 같이 코로나 처음에 막 대유행한다고 해갖고 막 폭락할 때 같이 뭐 그렇게까지 떨어질 거라고는 저는 생각을 안 합니다. 한번 또 겪어봤기 때문에 또 만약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면은 또 사람들이 이번에는 또 기회라고 보고 또 매집을 좀 더 많이 할 수도 있겠죠. 뭐 어젯밤은 좀 많이 떨어졌는데 뭐 그래도 그동안 올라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 우리 서학개미 형님들한테는 뭐 크게 타격은 없으리라 봅니다. 하룻밤 정도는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또 이번 주도 점검을 한번 마쳐봤습니다. 미국 주식은 다 떨어졌고 국내 주식은 이 전자 반도체 쪽은 월요일 날 좀 많이 오른 그 여파로 주중에 계속 떨어졌지만 그래도 그 전보다는 조금 올라 있다. 어? 여기까지는 안 가고 여기까지만 떨어졌다. 뭐 소폭 그래도 상승분이 있었다. 소프트웨어 산업하고 이차전지 산업은 조금 계속 떨어졌다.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렇게 십일월 달 마지막 또 점검을 마치고요. 다음 주는 이제 십이월이네요. 십이월 첫 주인데 이제 다음 주가 오십이 주잖아요. 오십이 주면 여러분 일 년입니다. 일 년. 제가 십이월, 어, 삼 일인가 칠 일인가 아마 그때쯤 하여튼 그때쯤 주식을 시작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아마 다음 주가 거의 이제 일 년, 일 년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주는 이제 일 년, 일 년 정산으로 한번 여러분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두 모두 성투하십시오. 네.